5월 30일 월요일 신구대학교 식물원 인능산에서 식물 채집 및 표본 제작 실습이 진행되었습니다. 실습에는 신구대학교 식물원 수목원 전문가 10기 16명의 학생들이 참여하였는데요. 먼저 신구대학교 식물원 식물생태연구소 김윤한 주임님의 시범으로 시작하여 16명의 학생들이 4명씩 4개의 조로 식물 채집을 진행하였으며, 이후 채집 식물 동정 및 표본 작업, 표본 수정 및 2차 압착 및 건조, 표본 배지 작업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구대학교 식물원 수목원 전문가 10기 반장 한도균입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서 수목원 전문가의 많은 활동 중에서 채집 활동을 통해서 많은 성취감을 이뤘는데요. 식물 표본을 만듦으로써 수목원 전문가에 더 가까워졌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구대학교 식물원 식물생태연구소 김윤한 주임입니다. 오늘 이제 그 표본 채집 및 이제 표본 제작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표본 수업 같은 경우에는 이거 식물 표본이라 하면 식물을 조사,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초적인 데이터가 되는, 그러니까 기틀이 되는 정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식물을 연구하고 조사를 하는 데 있어서는 무엇보다 기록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 사람이 손으로 쓰는 글씨를 통한 기록보다는 실물을 가지고 있는 기록이 훨씬 더 유의미하고 가치가 높은 기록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교육 과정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